코로나 사태로 매장 쇼핑 대신 온라인 쇼핑으로 대거 전환된 가운데 오늘 사이버 먼데이가 연말 대목에서 또 하나의 새 기록을 세울 것으로 보입니다. 코로나 사태로 미국민들의 쇼핑 방식이 급변해 블랙 프라이데이의 매장 쇼핑객은 절반이나 급감한 반면 온라인 매출은 이십이 퍼센트나 급증한 데 이어 사이버 먼데이에는 최소 십오 퍼센트 내지 삼십오 퍼센트나 대폭 늘어날 것으로 예고되고 있습니다. 최대 온라인 쇼핑일인 사이버 먼데이에는 하루 매출이 최소 백팔억 달러에서 최대 백이십칠억 달러까지 올라가 지난해보다 십오 퍼센트 내지 삼십오 퍼센트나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고 씨엔비씨가 보도했습니다. 그럴 경우 사이버 먼데이의 온라인 매출이 처음으로 백억 달러를 돌파하는 새 기록을 세우게 됩니다. 이에 앞서 이번 블랙 프라이데이의 온라인 매출이 구십억 달러로 지난해보다 이십일 점 육 퍼센트나 급증하며 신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 이로써 코로나 사태로 미국에서는 스토어 쇼핑이 절반으로 줄어든 대신 온라인 쇼핑은 이십, 삼십 퍼센트 급증한 것으로 미 국민들의 쇼핑 형태가 급변했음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연말 최대 쇼핑 시즌을 개막시킨 블랙 프라이데이에 스토어 쇼핑에 나선 미국민들은 지난해보다 오십이 퍼센트나 줄어 절반으로 급감했습니다. 쇼핑몰들의 트래픽을 조사한 센서매틱 솔루션의 조사 결과 블랙 프라이데이에 직접 매장에 나온 쇼핑객들은 지난해에 비해 오십이 점 일 퍼센트나 급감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번 블랙 프라이데이 매장 쇼핑객들이 절반이나 급감한 이유는 코로나 사태 때문에 소매업체들이 이미 시월 초부터 할인 세일에 들어갔기 때문에 그만큼 쇼핑객들이 분산됐기 때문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월마트와 타겟 등 대형 소매업소들이 예년과는 달리 추수감사절 당일에 문을 닫아 매장 쇼핑객 급감을 부채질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게다가 코로나 사태가 악화되면서 미국민들이 대면 접촉을 꺼리면서 온라인 쇼핑으로 더 많이 옮겨가고 있기 때문으로 풀이됩니다. 이에 따라 코로나 사태에도 불구하고 미 국민들의 분산 쇼핑으로 지갑 열기를 지속하고 있어 연말 대목의 총매출은 지난해보다 대폭 감소하지 않고 오히려 최소 삼 점 육 퍼센트, 많게는 오 점 이 퍼센트나 더 늘어날 것으로 전미소매연맹은 예상해놓고 있습니다. WKTV 뉴스 박남주입니다.